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오늘은 바르샨이 드롭하는 신규 아기심장 고유반지를 리뷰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결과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신규 고유반지를 사용하는 빌드를 만들어 보았고요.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빌드와 일장일단이 명확하며 아마 추측해보건대 신규 고유반지를 사용하는 빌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일단 빌드를 설명하기에 앞서 기존 빌드와 새로운 빌드의 장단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의 빌드가 신규 반지를 착용하는 새로운 빌드보다 우월한 점이라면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더 안정적이다, 그리고 조금 더 편하다 라는 점밖에 없습니다. 대체적으로 신규 반지를 사용하는 빌드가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공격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고 재미가 있다. 그 반면에 손이 바쁘고 컨트롤을 다소 해줘야 한다. 그리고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기존 빌드에 비해 안정성이 떨어진다. 또한 아이템의 구성이 하이엔드에 근접해야만 운용하기가 편하다 라는 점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 단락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이템의 완성도가 다소 떨어진다고 판단하신다면 아직은 기존의 제 빌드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기존 빌드에 비해 변경된 점과 특이사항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담대한 족장을 위상을 사용하던 자리에 신규 반지를 채용해 주었고요. 그로 인해 6초나 늘어나버린 함성 쿨타임에 대한 보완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여러가지 방향으로 많이 시도를 해보았으나 안정성을 크게 버리지 않으면서 신규 반지의 장점을 살리려면 지금의 세팅이 맞다고 결론지었고요. 핵심 부분을 설명드리자면 함성 쿨타임 증가로 인해 도전의 외침 부재, 그것을 높은 공격 속도를 활용한 원기의 분노 효율 증대, 그리고 전쟁 인도자 효율 증대로 커버하는 메커니즘을 활용하였습니다. 담대한 위상을 빼면서 계속 울려 퍼지는 분노 위상을 사용하게 되면 분노 수급에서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래서 기존 울려 퍼지는 분노 위상 자리에 맹렬한 분노 위상을 착용하게 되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보강 유지는 획득하는 기제와 유지해주는 기제가 필요하므로 맹렬한 분노는 공격적인 면에서는 좋지만 방어적인 면까지 생각한다면 울려 퍼지는 분노에 비해서 부족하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예 빌드 메커니즘 자체를 변화시켜서 보강 유지는 빠른 공속으로 인한 전쟁인도자 효율 증대로 커버를 하고, 공격적으로 활용할 분노 수급은 맹렬한 분노가 훨씬 낮기 때문에 이제 반지의 위상은 온전히 공격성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될 것입니다. 또한 기존 착지 문양 자리에 진노 문양으로 대체해 주었는데요. 극대화 고변산 기제가 두 개를 채용하게 된 시점이라 극대화 피해가 훨씬 딜이 높게 나오며 신규 반지의 자원 생성량이 높은 수치로 붙어있어 진노 문양 추가 옵션의 효율도 매우 잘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해 이 두 가지를 모두 착용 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영상 초반부에 새로운 빌드는 손이 바쁘고 다소 안정성이 떨어진다는 부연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런 메커니즘 때문에 공격을 쉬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공격을 쉬면 그 순간 보강 유지를 해줄 기제도 사라지며 물약을 제외한 유일한 생명력 회복 기제 발동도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공격을 멈추지 않는 것이 곧 방어 기제가 되는 개념이고요. 이 부분은 취향에 따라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설명드리지만 기존 빌드와는 새로운 빌드는 장단점이 명확하고요. 보시는 분의 취향에 맞추어서 선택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또 한 가지의 변경점은 신발 옵션에 관한 부분입니다. 신규 반지는 고정적으로 화염 저항이 붙어 있으며 정복자 노드에서 대체적으로 화염 저항을 챙기기 쉬운 야만용사에게 이것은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저항을 맞추는데 다소 어려움이 작용하며 계산을 해본 결과 아직도 신발의 저항 두 줄만을 챙겨도 이론적으로는 모든 저항 max가 달성 가능하나 쉽게 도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신규 반지의 옵션을 선망 두 방당 한 방이 발동하게 만들려면 선조의 망치 분노 소모를 50 이상으로 맞춰주어야 하는데 목걸이와 신발 모두에서 분노 소모를 max급으로 맞추어 버리면 분노 소모가 50 미만으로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신발에서 분노 소모 감소를 빼게 되었고요. 이 부분에서 목걸이에서 빼면 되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목걸이가 아닌 신발에서 분노 소모 감소를 빼게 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분노 소모는 50 이상으로만 맞추면 되는데 신발에서만 챙긴다면 분노 소모가 높아져서 분노 관리가 더욱 어려워집니다. 둘째, 목걸이에서 분노 소모량 감소를 뺀다 해도 챙길 유효 옵션이 총 방어도나 모든 방어 스킬 정도인데요.
이번 시즌 총 방어도에 대한 중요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크게는 효율이 좋지 못하고요. 모든 방어 스킬은 함성이 쿨타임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 자체적으로 효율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걸이에 분노 소모 감소를 달아주고 신발에서 빼면서 50은 넘되 최대한 낮은 분노 소모량 감소를 만들어줍니다. 이 정도 변경사항만으로도 보스전 기준 딜량이 약 15% 전후로 상승하였으며 신규 반지는 수치상으로 약 20%의 극대화 확률 상승 효과와 더불어 실질적인 딜량 상승 효과도 크기 때문에 잡몹 구간 진행 속도도 기존 빌드에 비해 월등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변경점을 요약해드리자면 스킬에 대한 변경점은 없으며 정복자에서도 착지 문양이 진노 문양으로 대체된 점, 담대한 족장 위상이 있던 자리에 신규 반지를 채용하고 울려퍼지는 분노 자리에 맹렬한 분노 위상을 달아주었다는 점, 그리고 신발 옵션이 2저항과 분노 소모량 감소에서 3저항으로 변경되었고요. 저항 두 줄만으로도 저항 수치 max가 달성되는 분이라면 선조의 망치 분노 소모량을 50 이상으로 만들기 위해 분노 소모량 감소보다는 부상 상태에서 피해 감소를 달아주시는 편을 추천드립니다. 이 적은 변경사항만으로도 훨씬 강력한 딜과 진행 속도를 맛보실 수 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존 빌드에 비해 안정성과 편안함은 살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은 보시는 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이 순간 이후로도 신규 반지를 활용한 그런 빌드를 더욱더 다듬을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좀 더 좋은 빌드가 완성된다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샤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